네, 다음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좋아하시는 돼지고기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주인공 설씨 나오네요. 설씨, 성설자입니다. 자, 야채 하나로 입과 입으로, 입과 입을 전하죠. 입과 입으로 전해지는 매울 신자, 매운 요리의 전문가 설씨 이야기입니다. 설씨 이야기죠. 자, 집가짜입니다. 집가짜는, 자, 돼지 나오네요. 돼지 부스죠. 자, 돼지고기를 파는 집이죠. 그래서 집가짜. 자, 집에서 기르는 검고 검은 밭에 있는 것은 짐승이죠. 그래서 가축 되겠습니다. 가축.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자, 지아비가 새를 잡으러 가는 것은 어렵다. 그래서 어려울 난자. 그래서 가난하다 이렇게 되겠죠. 집이 어렵다, 가난하다 되겠습니다. 자, 돼지돈자입니다. 돼지돈자. 그야말로 돼지인데 돼지고기용 돼지입니다. 돼지고기용 돼지. 그래서 돼지돈자. 돼지돈자 앞에 여러분들 또 아시는 글자. 양을, 자, 어우, 획이 많아졌네요. 자, 양을 자, 먹여서 기른다. 그래서 기를 양자 들어가죠. 양돈 그러면은 어, 돼지를 기르는 것을 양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떼대자. 떼라는 것은 여러 무리를 떼라고 합니다. 여러 무리죠. 자, 돼지 여덟 마리. 자, 돼지 여덟 마리가 어디에 있다? 언덕에 떼지어 있다. 그래서 떼대자입니다. 한 마리가 아니니까 떼대자. 떼대자 앞에 여러분 또 아시는 글자. 자, 사람과 사람이 두 사람을 쫓아가니까 야, 실이 세로로 놓여져 있었다. 그래서 세로종자. 그래서 종대, 세로로 줄 서 있는 것을 종대라고 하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쫓을 축자, 쫓을 축자, 쫓아간다는 거죠. 아, 쫓는 거죠. 누구, 어떤 것을. 그래서 쫓을 축자. 자, 돼지를 천천히 가서 쫓았다. 그래서 쫓을 축자. 쫓을 축자. 쫓을 축자 앞에 여러분들, 자, 세 개로 쌓여놓은 것을 구분해 놓았는데, 그것은 흡사 말 천 마리가 달리는 것 같은, 몰고 가는 것 같은 것이 같다. 그래서 몰구자. 그래서 구축이라고 하면 몰아서 내쫓는 것을 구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드디어 숫자. 드디어 숫자가 드디어 나왔네요. 드디어 숫자. 자, 돼지를 천천히 쫓아갔죠. 여덟 마리를, 여덟 마리를 드디어 잡았다. 이건 없으니까 쫓아가다가 있죠. 여덟 마리를. 그래서 드디어 잡았다. 그래서 드디어 숫자입니다. 드디어 숫자는 무슨 일을 완수했다 할 때 드디어 숫자를 씁니다. 그 다음에 다듬을 탁자입니다. 다듬을 탁자. 자, 옷 같은 기구를 이용해서, 옷 같은 이, 보통 기구로는 안 되죠. 옷 같은 기구를 이용해서 이 돼지에다가 꽂아서 다듬습니다. 칼, 칼 같은 거죠. 옷 같은 것을 예, 돼지에 꽂아서 다듬는다 해서 다듬을 탁자. 다듬을 탁자 뒤에 여러분들 또 아시는 글자 개입 네 개가 꽂혀있는 그릇 기자. 그래서 탁기라고 하는 그릇이 잘 다듬어진 그릇, 가지런한 그릇을 탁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모양 모자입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게 생겼죠, 이거? 자, 돼지, 이쪽 한번 보시죠. 돼지는 한자의 왼쪽으로 갈 때, 자, 요렇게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뿔이 있는 개요. 아, 손톱 있는 개가 되죠. 그래서 이것은 돼지다. 그래서, 자, 돼지의 삼겹살이, 자, 흰 모양이, 흰 부분 있죠? 비계죠? 흰 모양이 어진 모양이다. 그래서 모양 모자, 모양 모자 되겠습니다. 여러분 또 아시는 글자 뒤 나오겠네요. 자, 자, 양의 뿔이 긴 것이 남 모양이다. 그래서 모양 양자죠. 그래서 이것은 모양 되겠습니다. 모양. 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무리중자. 무리중자. 자, 피 나오죠? 자, 피를 뽑아야 되겠죠? 돼지 잡았으니까. 자, 돼지의 피를 뽑는 무리다. 그래서 무리중자. 자, 여기 보시면은 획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됩니다. 자, 비슷해요. 자, 여기서 무리중자 되겠습니다. 무리중자. 무리중자 앞에 또 여러분 아시는 글자. 자, 이 두 개 달린 새를 본다. 그래서 관중되죠. 관중. 관중 되겠습니다. 간절할 간자입니다. 간절할 간자. 자, 그치다 무슨 나왔네요. 자, 돼지고기가 말이죠. 돼지고기가 그칩니다. 그치다 무슨 나왔네요. 돼지고기가 그치니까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돼지고기가 나오다가 아줌마 삼 인분 추가요 그랬는데 안 나와. 마음이 어떻게 간절하죠? 그래서 이게 간절할 간자입니다. 간절할 간자. 간절할 간곡하다, 간절하다 할 때 이 간자를 씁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자, 풀로 이름, 마, 말과 말로 전해지는 매운 요리 전문가는 누구? 설씨. 그래서 성설자고요. 그리고 집인데 무슨 집? 돼지고기 집이다. 그래서 집 가자. 그리고 돼지 고기용 돼지다. 그래서 돼지 돈자. 자, 그 다음에 돼지 여덟 마리가 언덕에 떼지어 있다. 그래서 떼대자. 자, 돼지를 천천히 가서 쫓는다. 그래서 쫓을 축자. 자, 돼지를 천천히 쫓다가 여덟 마리를 드디어 다 잡았다. 그래서 드디어 숫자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옷 같은 기구로 돼지를 꽂아가지고 다듬었다. 그래서 다듬을 탁자. 다듬을 탁자 되죠. 그 다음에 돼지 옆 좌, 좌측에 있는 돼지입니다. 돼지의 흰 게 어진 모양이다. 그래서 모양 모자. 자, 피를 뽑는 뭐의 피를? 돼지의 획이 하나 빠졌네요. 획을 돼지의 피를 뽑는 물이다. 그래서 무리 중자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자, 돼지고기가 멈추니까 이 마음이 간절하다. 그래서 간절할 간자입니다. 자, 이번 이야기 배고프시죠? 자, 또 다음 이야기 넘어가겠습니다.